자, 다섯 번째 문법인가? 시작 한번 해보자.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이제 현재 분사, 과거 분사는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요거는 그 중에서 가장 기본에 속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요거 잠깐만 보고 갈까? 쫑. 안 되네. 요건가? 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어떻게 만들지? 기본적으로 이놈들은 동사를 필요로 하나, 그지? 동사 뒤에다가 ing를 붙이면 현재 분사가 되는 거고, 동사 뒤에다가 ed를 붙이면 과거 분사가 되는 거고, 대신 이 과거 분사는 불규칙 변화도 있고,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를 만드는 건 규칙 변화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 말고 형태가 이렇게 좀 자유자재로 바뀌는 거, 그걸 우리는 불규칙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공통점이 있다면 요놈들은 전부 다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고, 형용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주는 거고, 그지? 명사를 꾸며줘. 자, 보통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는 형용사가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지? 근데 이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 둘 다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럴 경우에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 현재 분사, 뭐 현재 분사가 나오면 그 뒤에 목적어 또는 보어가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덩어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기도 하고, 역시 과거 분사도 역시 마찬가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도 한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그 뒤에 과거 분사가 나왔을 때는 뭐 목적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이거는 목적 보어야. 여기는 목적어 또는 보어인 거고, 이거는 목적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도 한다. 그리고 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의미적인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했지. 현재 분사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완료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현재 분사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과거 분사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현재 분사는 성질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과거 분사는 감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던 거니까 잘 기억을 해 두도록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면, 자, 명사 덩어리 한번 찾아봅시다. you라는 명사 덩어리 있고 the dancing girl 이라는 명사 덩어리가 있는데 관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왔지, 그지? 관사, 형용사, 명사 형태야, 그지? 형용사. 형태가 뭐지? 뒤에 ing가 붙어있네. 아, 현재 분사구나. 현재 분사구나. 현재 분사인데 형용사 역할을 하는구나. 아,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주네. 그리고 춤추고 있는 소녀니까 진행이네. 그지?
너는 알고 있니? The dancing girl. 춤추고 있는 소녀를 over there. 저기에서. 이거는 부사구가 되겠지. 두 번째, bungee jumping. A terrifying experience. 자, 여기서도 관사, 형용사, 명사. Ing가 나오는 현재 분사가 형용사로 쓰였네. 뭐한다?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치? 자, 번지 점프는 이다. 뭐다? 무시무시한 경험이다. 이 경험의 성질이 뭐다? 무시무시한 거야. 그치? 원래 형태는 terrify라는 형태고 무엇 무엇을 무섭게 하다, 누구누구를 무섭게 하다라는 의미. 거기다가 ing를 붙인 거고. 자, 세 번째를 보면 I라는 명사 덩어리 the broken smartphone 관사, 형용사, 명사. 그치? 자, 여기서는 ing 형태가 아니고 무슨 형태가 나왔다? Ed 형태가 나왔지. 과거 분사가 나왔다. 그치? 과거 분사가 나오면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나는 버렸다. 그 깨어진 스마트폰을. 자, 스마트폰이 뭔가를 부순 게 아니지. 얘가 부서진 거지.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맞니? 그리고 이미 부서진 거잖아. 부서지고 있는 게 아니고 이미 부서졌잖아. 그러니까 완료의 의미도 가지고 있지. 수동 완료. 그 다음 I라는 명사 덩어리, the fallen leaves라는 명사 덩어리가 있고 관사, 형용사, 명사 형태인데 형용사 자리에는 뭐가 왔다? 과거 분사. 그래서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줘. 나는 have to, have to는 must의 의미지. 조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디서 끊어줘야 돼? Sweep 뒤에서 끊어줘야 돼. 나는 have to sweep. 쓸어야 한다. 뭘? The fallen leaves. 떨어진 잎. 즉 낙엽을 쓸어야 돼. 자, 떨어진 잎이니까 벌써 떨어져 있지, 그지? 완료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얘가 잎이 뭔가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얘가 떨어진 거지. 그래서 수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 이렇게 현재 완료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또는 성질을 나타내고 또는 능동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과거 분사는 완료의 의미도 가지고 있고 수동의 의미도 가지고 있고 감정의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 여기서는 물론 감정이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라는 것 기억을 해둬라. 자, 그 다음 볼게. 두 번째는 연결해서 보는 건데 수동태라는 거야. 자, 수동태는 기본적인 형태가 be동사 더하기 pp 과거 분사 형태가 나오지. 과거 분사. 그래. 그리고 해석을 할 때는 당하다 라는 의미고. 자, a lot of fish 명사 덩어리지. They've 명사 덩어리지. 근데 이 they've라는 명사 덩어리 앞에는 뭐가 있어? 전치사가 나왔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 따라서 부사구 끊어주고 여기서 끊어주고.
많은 고기가 were caught 어떻게 되었다? 잡혔다. 여기 서술어가 되지. be 더하기 pp. 역시 이 caught라는 건 catch, caught, caught 불규칙 변화 다. 불규칙 변화라는 건 만약에 ed를 붙여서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되면 규칙 변화가 되는 거고 ed를 붙이지 않고 과거나 과거 분사가 되는 건 불규칙 변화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두 번째 문장. A message라는 명사 덩어리, advance라는 명사 덩어리가 있는데 advance 앞에는 in이라는 전치사가 있으니까 부사구, 미리라는 의미다. 미리. 메시지가 must be sent, 보내져야만 한다. 조동사가 나오고 be pp 형태다. 그치? 조동사가 나오고 be pp 형태. 보내져야만 한다. 미리. 그러니까 메시지는 미리 보내져야만 한다 라는 의미였고, 세 번째 someone이라는 명사 덩어리 밖에 없네. 자, 그리고 보면 여기가 주어가 되고 was already buried. bury라는 건 묻다라는 의미다. 그지? 어떤 누군가가 이미 묻혀 있어. 거기에. 라는 의미다. 역시 be. 요거는 지금 ed가 붙었지. 그는 규칙 변화다. 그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 뭐 별거 없어. 그냥 서술의 형태가 be pp면 우리는 수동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당하는 걸로 해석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 밖에 없으니까 잘 보고 본문 해석을 할 때 참고를 하기 바란다. 수고했다.